네. 아, 이 라인이 새서 근데 이게 어디로 연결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이게 관리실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도면상으로는 왜 저랑 차 관리실 안에 식당이 있어요.
이게 네, 탕비실, 탕비실이고.
탕비실? 네. 네.
바닥이 한, 한, 한.
음, 그 엔더지 지금.
아, 그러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아, 한번 흔들어 볼래? 탁 쳐봐. 어, 소리 안 나는데? 어, 됐다. 맞아. 기다려봐. 민수야, 치지 말고 뒤로 살짝 빼봐. 됐어, 됐어. 그냥. 아, 맞는데 아무것도 없다. 씨, 보다. 탕비실 쪽으로, 탕비실 쪽에서 나와서 연결돼 있네. 천천히 들어갈 거야. 어디쯤 가고 있어? 오케이. 야, 근데 기름이 없어. 어제는 시작부터 이, 어, 이빠이 나왔어. 어쩌면 통기 쪽 연결된 그 배관이 문제인가 보다. 오케이. 고무 지나가 버릴게, 빨리. 어, 여기 막혔다. 카메라 촬영할 준비 좀 해주세요. 촬영해버려야지. 촬영 한번 해볼게.
안 새는 거 보니까 그냥 넣어가지고 정면 부셔줘도 될 것 같아.
음. 조금 빼서 노즐이. 어.
노즐, 노즐은 지나갔나? 저기 밑으로? 내시경만 못 지나간 것 같죠, 지금?
노즐 못 들어갔어.
노즐도 못 지나갔어?
노즐 앞에 있던데 내가 살짝.
아. 어, 이거 꺼진 것 같은데, 이거 화면?
예?
화면 꺼졌는데?
아, 어때요? 어떻게? 이게 진짜 물 나오고 조심하셔야 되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어. 내가 탕비실 쪽에서 볼게 지금. 아, 이 쫄대에다가 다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쫄대 위에 있어 이게. 아, 맞네. 아, 아, 야, 씨, 찬 거 같다. 아, 이게 개인 배관이긴 한데. 한다. 음. 어? 몰라, 와이티로 들어갔어. 뭐 들어간 데까지 가봐. 자, 이렇게 넣어서 이쪽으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뒤에서 듣기 너무 힘들어. 어, 가이드 없어도 돼. 가이드 빼주세요.
어떻게?
음. 아주 바람직하네. 깨끗하네.